시흥과 안산 부동산은 대형 호재들과 저렴한 가격에 많은 투자자가 몰렸습니다. 특히 서해선과 신안산선 개통역 주변, 그리고 은계지구, 배곧 신도시의 신축 아파트 거래량이 눈에 띄게 높았는데요. 그런데 지금은 입지가 괜찮은 신축 아파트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파트는 안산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팔십사 타입이 이십이 년 팔억 오천만 원까지 거래됐는데요. 이 아파트 팔십사 타입의 분양가는 평균 사억 천만 원이었고 상승장에서 분양가 대비 사억 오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시흥 배곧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팔십사 타입은 이십일 년 팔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거래됐습니다. 팔십사 타입의 분양가는 평균 삼억이었고 상승장에서 분양가 대비 오억 칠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들은 지금 얼마나 하락했을까요? 투자했던 분들이 하나둘씩 매물을 내놓으면서 실거래가보다 저렴한 호가 매물이 쌓이고 있고 분양권은 분양가 밑으로 떨어진 마피 매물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시흥과 안산에는 상승기 때 올랐던 가격에 이걸 살만한 현지 수요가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배곧 신도시 아파트 가격 십억이 말이 되나요? 배곧은 진짜 거품이다. 안산을 그 돈 주고 왜 사냐? 시흥은 이억, 안산은 삼억이면 충분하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 지역들의 부동산 지표를 확인해보고 앞으로 오를지 떨어질지 판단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현재 시흥과 안산에서 가성비 좋은 급매물을 담아봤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산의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안산 단원구 초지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더 퍼스트입니다. 이천십팔 년식 사백육십구 세대 아파트로 일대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습니다. 세 개 노선이 지나는 초지역과 가깝습니다. 신안산선 연장과 지티엑스 C 노선 정차에 대한 기대감으로 크게 상승했는데요. 초등학교를 품고 있고 공원도 끼고 있어서 생활 인프라가 좋은 단지입니다. 팔십사 타입의 분양가는 평균 사억이었고 이십일 년 최고가 칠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상승장일 때 분양가 대비 사억가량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거래 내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거래 내역을 보면 이십이 층 매물이 육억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이억가량 하락했는데요. 정말 이 정도로 많이 하락했을까요? 집합건축물 대장의 소유자 현황을 보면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롯데캐슬 더 퍼스트 백삼 동 이천구백이 호이고 팔십사 타입입니다. 매매가 칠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됐는데요. 사십 대 투자자가 투자 목적으로 매수했다가 현재는 실거주 중입니다. 상승기 때 이십구 층 매물이 칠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됐었고 최근 실거래된 이력을 보면 이십이 층 매물이 육억에 거래되면서 이십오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최고가에 거래됐던 매물과 최근 육억에 거래된 매물은 같은 팔십사 에이 타입 매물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의 최근 실거래 가격은 오억 구천만 원에서 육억 사천만 원 선입니다. 다만 최고가에 거래됐던 매물이 조금 더 고층 매물인데요. 현재 고층 매물의 호가 시세를 살펴보면 백사 동 십구 층 매물이 육억 이천만 원에 나와 있고 백이 동 이십칠 층 매물은 육억 삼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고층 매물 기준 고점 대비 일억 칠천만 원 정도 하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시흥 배곧 신도시에 위치한 호반서밋 플레이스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십구 년식 팔백구십 세대 최고 삼십오 층의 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신축급 단지의 고층 단지이기 때문에 전세와 월세 수요가 높고 신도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단지 인근에는 큰 규모의 공원과 배곧 신도시 중심 상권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에서 초중고도 가깝습니다. 팔십사 타입의 분양가는 삼억 사천만 원이었고 이십일 년 최고가 십억에 거래됐습니다. 상승장일 때 분양가에서 육억 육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거래 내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거래 내역을 보면 오 층 매물이 오억 팔천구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사억 천만 원이나 하락했는데요. 이 정도로 많이 하락한 이유가 뭘까요? 집합건축물 대장의 소유자 현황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시흥 배곧 호반서밋 백삼 동 천구백사 호이고 팔십사 타입입니다. 매매가 십억에 거래됐는데요. 시흥에 거주하는 오십 대 투자자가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습니다. 최고가 십억에 거래됐던 매물과 최근 오억 팔천구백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같은 타입 매물이지만 각각 오 층과 십구 층으로 층수가 꽤 차이납니다. 층수별 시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최고가에 거래됐던 매물은 십구 층 고층 매물이고 최근 하락 거래된 매물은 오 층 저층 매물입니다. 두 거래로만 보면 사억 이상 하락하긴 했지만 십오 층 이상 매물의 시세가 조금 더 높기 때문에 동일한 고층 기준으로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매물로 나와 있는 호가 시세를 보면 백오 동 이십이 층 매물이 육억 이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고층 매물 기준 아직 최고가에 비해서는 삼억 팔천만 원가량 저렴한 상황입니다. 고층 매물이 얼마에 거래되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다음으로 여러분이 확인하셔야 되는 건 이 지역의 분양 아파트 시세입니다. 지금 보시는 매물 현황은 이 지역들의 분양 예정인 단지들입니다. 거래가 가능한 분양권 매물들인데요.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떨까요? 청약 당시 팔십사 타입 최고 경쟁률이 칠 대 일을 넘었던 시흥의 분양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분양가 육억 팔천만 원대로 분양을 했는데도 경쟁이 꽤 치열했는데요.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떨까요? 신천동과 은행동이 접한 지역에 들어서는 단지로 천이백구십칠 세대 대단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인근 시세 대비 메리트가 없어서일까요? 마이너스 프리미엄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팔십사 타입 매물 중에는 분양가보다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이상까지 하락한 마피 매물이 있습니다. 백삼 동 육 층 매물이 분양가 육억 사천육백삼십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이 떨어져서 분양가보다 싸게 나와 있습니다. 입주가 다가오면서 분양권 프리미엄의 시세가 어떻게 변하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볼 단지는 청약 경쟁률 이 대 일을 기록했던 곳입니다. 팔십사 타입 기준 칠억이 넘는 분양가에도 경쟁이 있었는데요. 롯데캐슬 시그니처입니다. 앞서 살펴본 단지 인근에 들어설 예정이고 입주 시기는 이십칠 년 하반기입니다. 현재 팔십사 타입 기준 신축 프리미엄이 분양가 이상으로 나와 있는 매물도 있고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은 매물도 있습니다.
이백사 동 저층 매물은 분양가 육억 육천삼백만 원에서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천만 원 붙어서 분양가보다 싸게 나와 있습니다. 입주 시기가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크게 붙지는 않고 있습니다. 미분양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시흥에는 이천이십 년 이후 계속적으로 미분양 매물이 없었습니다. 계속 적정 수준 이하를 유지하면서 분양시장의 안정세를 보였는데요. 안산의 상황도 비슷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전에 급격히 상승했던 미분양 매물들이 소진됐고 그 이후로는 지역 내에 미분양 매물이 거의 없었습니다. 이렇게 누적된 미분양 매물이 적다는 건 지역 전체에 좋은 소식입니다. 그럼 공급은 어떨까요? 시흥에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수요에 비해 공급이 많이 부족합니다. 이천이십칠 년에 입주 예정 단지들이 좀 있는데요. 이 시기까지는 신축 아파트 공급이 적은 상황입니다. 안산에도 앞으로 계속 신축 공급이 부족합니다. 신축 아파트 공급이 적은 만큼 기존 아파트들의 전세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세와 매매 가격 지수는 보시는 것과 같이 두 도시 모두 전세 지수가 눈에 띄는데요. 시흥의 경우 매매 지수가 하락 이후 보합을 유지하고 있고 전세 지수는 상승폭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안산도 전세 가격 상승폭이 계속 높은 상황인데요. 신축 공급이 계속 부족하기 때문에 당분간 이 지역들의 전세 가격 상승은 계속될 걸로 보입니다. 현재 지역 전반적인 분위기는 좋지 않지만 시흥과 안산 중에서도 역세권이나 신도시 중심의 신축 아파트들은 전세 가격이 상승하면서 매매 가격도 저점을 다지고 있습니다. 이런 곳들은 생각보다 빠르게 매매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역 내에서도 상급지 아파트들이 상승 전환을 하게 되면 그 다음 입지의 아파트 매매가도 자극받을 수 있는데요. 지금 시흥과 안산에는 시세보다 저렴한 급매물도 나오고 있습니다. 시흥과 안산의 급매물을 하나씩 소개하겠습니다. 현재 고층 매물 중에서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 있습니다. 시흥 대야동에 위치한 시흥 센트럴 푸르지오를 먼저 보겠습니다. 이 아파트의 오 구 타입은 최근 실거래가가 오억 칠천만 원에서 육억 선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백삼 동 십사 층 매물이 오억 구천만 원에 나와 있어서 실거래가보다 저렴한 상황입니다. 이 매물은 남서향 매물인데 현재 일곱 개 부동산에 내놨습니다. 월세를 끼고 갭 투자가 가능한 상황인데요. 월세는 보증금 오천만 원, 월세 백만 원에 맞춰져 있습니다. 이 매물의 매매가를 오억 칠천만 원대로 조정할 수 있다면 매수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안산 단원구 고잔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중앙입니다. 이 아파트의 오 구 타입은 최근 실거래가가 육억 사천칠백만 원에서 육억 구천만 원 선입니다. 현재 호가 시세를 보면 백오 동 삼십삼 층 매물이 육억 육천만 원에 나와 있어서 실거래가보다 저렴한 상황입니다. 이 매물은 고층의 남서향 매물이고 현재 여섯 개 부동산에 내놨습니다. 역시 세입자가 거주 중인데요. 보증금 이억 오천만 원에 월세 칠십만 원에 거주 중입니다. 이 매물의 매매가를 육억 사천만 원대로 맞출 수 있다면 매수 추천드립니다. 지금 시흥과 안산의 아파트를 보고 계신다면 현재 보고 계신 아파트 외에도 앞서 소개해드린 매물들의 금액과 조건을 적극적으로 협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흥과 안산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